아이들은 해맑게 웃으면서 등원하고 학부모님들은 믿고 맡겨주실 때 내가 잘하고 있구나 생각이 들어요. 안녕하세요. 아이들의 날개를 함께 펼쳐주는 선생님, 동원그룹 사내 어린이집에서 삼 세반 나비반을 맡고 있는 남궁윤입니다. 저는 주임교사이자 중간 관리자로서 아이들의 컨디션을 면밀하게 살피고 특이사항을 잘 정리해서 부모님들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. 일하는 부모님의 하루가 편안하려면 아이들의 하루가 제일 편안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네, 요즘 부모님들은 일과 육아를 병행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믿고 맡길 수 있는 환경이 가장 큰 필요라고 느낍니다. 어린이집은 아이들에게 제이의 집이에요. 부모와 떨어져 보내는 처음 사회이자 온종일 머무는 생활 공간이기 때문에 컨디션, 정서, 안전 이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아이들의 컨디션과 감정 상태를 세심하게 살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하루 동안 경험하는 놀이 자체가 학습이기 때문에 연령에 맞는 언어, 감각, 신체, 사회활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사용하는 식재료도 아이들 기준에 맞춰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동원 홈푸드에서 들여오는 신선한 식재료를 사용하고 돈가스 같은 메뉴도 조리사님께서 직접 고기를 다져서 정성스럽게 만들어주고 계십니다. 아이들이 잘 먹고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맛과 양, 영양까지 챙기고 있습니다. 양재천이 바로 옆이라서요. 아이들이 계절 변화를 쉽게 느낄 수 있고 산책을 통해서 자연을 경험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동원 어린이집이 완공되고 세팅을 마친 날이 마침 제 생일이었어요. 우연이지만 왠지 운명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날 저는 마음속으로 여기서 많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겠다라고 스스로 다짐했던 기억이 납니다. 이 일을 오래 하면서 아이들이 자라듯이 저도 같이 자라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. 아이와 일상을 함께 하다 보면 느낀 게 아이들의 모든 행동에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아이마다 속도가 다르고 그 속도에 맞춰 기다려주는 게 교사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건 영업 비밀인데요. 아이를 달래거나 웃겨줘야 할 때 귓속말로 선생님은 너가 제일 좋아! 그러면 아이들이 표정이 엄청 밝아지고 그 순간 자체가 무척 사랑스럽습니다.
부모님들이 주시는 감사 인사는 정말 큰 힘이 돼요. 저도 제 아이를 기관에 맡기고 출근하는 입장이라 그 마음이 너무 잘 알거든요. 아침에 아이가 울면 부모 마음은 하루 종일 그 아이에게 가 있어요. 그 걱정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일을 오래 하고 싶은 이유는 사실 단순해요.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아이가 와서 선생님 사랑해요, 선생님 좋아요 이렇게 말해줄 때가 있거든요. 겨우 삼 초 될까 싶은 짧은 순간인데 제 하루를 버티게 하고 내일을 기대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. 아이들과 오래 함께 하기 위해서는 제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야 아이들을 더 웃으면서 따뜻하게 대할 수 있으니까요. 앞으로도 좋은 거, 예쁜 것을 많이 보고 느껴서 아이들에게는 따뜻한 매일을, 부모님에게는 마음 편한 하루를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. 사랑해. 건강하게 자라자. 화이팅! <laughs>